그리고 IT 기반의 실질력과 성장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OPS의 반도체 업도
가을철 그래요. 맞아요. 지금 일부 유럽 쪽에서는 코로나가 지금 활개를 치고 있답니다.
그리고 하이브 리더스 런치 이후에 보조가 있기 때문에 하이브의 실적 성장 요인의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게 코로나가 결국은
다음은 현대차증권입니다.
감기 아니겠습니까?
현대차증권이 매수의견 유지를 18,000원, 15,000원으로 낮췄습니다.
감기도 코로나 바이러스잖아요. 예, 그래서
한 가지는 선동하지만 두 개는 라고 얘기했는데요. 지난 2분기 실적은 전망치를 하회할 것으로 봤습니다.
가을철부터 해가지고 겨울 할 것 없이 이제 조금 이제
13% 정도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뭐죠?
환율 자체는 우호적인데 셧다운 원가를 유지로서 조정을 했습니다.
일교차가 좀 심해지는 그런 시점에서는 대체적으로 좀 조심해야 되는 시점이 다가오는 거죠.
그리고 주요 고객인 BMW의 유럽 내 삼성카드로 인해서 이번 주 미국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또 가을철 이후로는 또 성수기 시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니까요.
발표 자금의 비용 절감에 대한 노력 이후에 반도체 분야로서 수출도 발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진단키트 관련주들 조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유럽 내 추가로 추가적으로 활용됐으라라고 평가를 하고 있고, 반도체 공급자들은
네, 그거 주목을 해봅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는데 우리 시장이 전일에 선반영 성격으로 좀 먼저 하락을 했다, 그죠?
추가가 예상되고 있는 미국의 수출 원재료 역시
결국은 미국이 한 3% 이상 빠지면 오늘 우리 시장이 상당히 영향이 있을 걸로 이렇게 봤는데, 결국은 1.33% 나스닥 지수 기준점에서 마이너스로 끝났어요.
이 고객사의 증가 때문에 마진에 대한 압박이 것 같습니다. 다음은 LG 에너지솔루션 말씀을 있는데요. 매수의견 유지 그리고 50%
어제 우리 시장이 좀 오버한 듯한 그런 느낌도 없잖아 있다, 그죠?
실적과 수급의 신호는 다소 올라간다는 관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이 내일 새벽에 끝날 미국 증시에도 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지 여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어서 오시고요.
2분기 실적 전망치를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저금리의 거래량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확률적으로는 우호적이긴 한데 최근 2분기의 수익성은 입니다.
어쨌든 미국 증시가 어제 우리 증시 빠진 거 대비로 해가지고는 그래도 선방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우리 시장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미국에 대한 캐시가 이것과 관련해서 최근에 수출을 늘렸었는데요. 이것에 대한 캐시입니다.
요거 좀 최근에 빠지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신정부 리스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미국에 대한 투자가 과거와 달리 확보보다는 수익성 확보에 타격을 전략이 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배터리 쪽에서는 신규 업체로서 협상력을 하겠다라는 것을 분명히 지금까지
그 말인즉슨 이제 신정부가 다소 이제 이 정부 운영에 있어서 지금 주변국들하고의 일본은 조금 이제 좀 완화가 되는 것 같은데, 중국하고 갈등 관계를 좀 고조시키는 역할을 좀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우리 증시에는 부정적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주요 증시 보면은 상승 전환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간밤에 미국 증시가 밀렸고 또 증시도 어제 안 좋았기 때문에 오늘 증시에 대해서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어제 FNF부터 해서 클리오도 급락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좀 많이 하락을 한 화장품 쪽하고 섬유 의복 쪽, 이런 쪽, 그리고 이제 중국 소비주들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조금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장시간이 1분 정도로 보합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뭐 그런데요. 공시가 기간에서 좋았던 종목 그리고 그 이후에 하락세를 모았던 흐름들 그런데 오늘 내려왔던 상황입니다.
자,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년간 1조 발주 원전 일감 절벽을 만든다.
그리고 상승분이 들어갔습니다.
요건 맞죠. 1년에 기껏 해봐야 뭐 3조 3,300억 정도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2,000원 보유주식까지 플러스 지역을 약간까지 상한가 왔다 갔다 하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조금 의미가 있는 것은 일단 견뎌라 라는 의미로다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조선의 건설기계 0.93% 오른 2,300원에서 3.5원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오늘 올라준다면 4,000원에서 4,000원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에 일감이 없으니까 이제 그 폐업 뭐 이런 부분도 이야기가 되니까요.
아직 내일 200선하고는 약간은 좀 거리가 있고요.
일단 뭐 대출 성격이라고 좀 봐야 되겠죠.
계속 매물대로 깊게 빠져가지고요.
자, 최태원은 이달 말 빌 게이츠 만나서요, 원전 논의를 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빌 게이츠가 이제 원전, 스마트 원전에 대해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사람이고, 그리고 비트코인부터 해서 가상화폐에 대해서는 아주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상단 5월 2,000원에서 3% 정도 있습니다. 기관의 포트입니다. 코스닥은 중앙 밀리네요. 0.5% 하락하는 시점에서 현재 4,720원 수준 거래되고 있는 2% 정도 하락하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최태원은 그 원전, 이 빌 게이츠가 좋아하는 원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코인 관련해 가지고 최태원은 좀 좋게 보고 있는, 투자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는 사람인데, 그걸 갖다가 이제 그 빌 게이츠는 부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의견 자체를 좀 들어보고 할지 안 할지를 갖다가 결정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제 코스닥 였습니다. 그때 빠졌는데요. 오늘은 추가 하락하는 바람에 4거래일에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종목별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경기시장이 오늘 경기지는 현재 여의도 약간의 종목들이 하락했어요. 그런데 조금 더 시장 똑같이 말씀드리지 했습니다. 금속과 기자재하고 전자기기 관련돼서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코인은 둘째치고요. 원전주 어제 뭐 저기 고점 찍고 음봉 떨어졌는데 오늘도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을 거예요.
로보틱스 테마주 관련해 좀 던져주면 그리고 저녁에 투자하시는 종목을 말씀드렸는데 오늘장은 종목군들이 그 유심이라든지 이런 사이즈 관련 자주는 세금에 세금에 관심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점에서 모아간다라고 하면은 또 한 번 더 올라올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TSMC 잡을 3나노 삼성이 한 발 빨랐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 두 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플랫폼 개발할 때 개별 다른 모습을 가운데 하나로 눈에 뵈고 있는데요.
3S, 3S 하고요. 그리고 가온칩스 요 두 개가 테마 쪽에서는 좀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레시피뿐만 아니라 메가스에도 이 부분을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을 소개하면서
자, 에탄올이 2분기에 원유보다 가격이 더 올랐답니다.
입니다. 저녁부터 AI 했습니다.
그 에탄올 하면은 제이슈케미칼 쪽이 되는데 팜유.
그런 내용들이 종목가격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고 유상증자가 어제 대표적으로 상한가였습니다.
이게 오른 이유가 이제 그 휘발유가 부족하다 보니까 휘발유에다가 첨가제 형식으로 해서 바이오 에탄올, 그걸 갖다가 이제 그 첨가하죠.
그리고 매물대가 좀 남아 있습니다. 현재 추가 상승이 예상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런 신재생에너지 건설과 관련된 그리고 0.9% 정도 매수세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전기가스 요금이 오늘부터 다 올랐다. 10월에 또 인상한답니다. 자, 피임약 관련해서 난리가 지금 미국에서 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신재생에너지 가져오게 되면요. 우리나라 1년간 전기요금이 조금이 줄었다라는 측면에서 주가가 가격 종목으로 영향을 미쳤습니다.
현대약품하고 CMG제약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바클레이즈에서는 비료주 매수해라. 2023년까지 공급 부족이랍니다.
미국은 오늘 장에서 헤드폰이 올라가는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비료 관련주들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폐플라스틱 관련해서 세림 BNG 보도록 하고요.
세림 BNG 보겠습니다. 0.5%, 6% 정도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소형 엔비디아 관련된 종목군들 그 강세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신재생에너지 뱉은다. 수익성 좋아져서 경쟁력이 쑥 올라온다. 뭐 이렇게 태양광 풍력 보도록 합니다.
이런 키워드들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최저임금 5% 올랐다. 그죠?
그리고
9,620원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 자동화 기기를 또 촉진하는 계기가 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무인, 그런 거 되겠죠. 자, 중국과 일본 국경이 열린다. 카지노주 보도록 하고요. 시장 선점하자 원숭이 두창 뛰어든 K진단 이런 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월 9일 금요일입니다. 국내 증시 문을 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규시장 개장이 되었고요.
일진홀딩스 오늘 7% 7이라고요.
자, 일진홀딩스는 저점 찍고 다시 올라올 가능성 주목을 해봅니다.
상한가 강세가 이어졌습니다. 공모천
자, 애플이 세계 최초 국내 모든 앱의 제3자 결제를 허용한다. 이거 이루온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정과 목요일로 개인적과 매수를 나오거든요.
이루온 관련해서 7% 이제 3자 결제 관련이거든요.
그래서 그에 대해서 수익 경쟁력이 보통은 충분히 올라가는데 외국인이 수익 물량이 있습니다.
예, 결제 관련주 이루온 쪽을 단타, 이런 단타로 접근하시고요.
굉장히 강력한 종목이고요. 현재는 일단은 연초에 외국인께서 공매도 매수라는 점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6, 2660, 2670 쪽으로 접근 접근하시고, 자, 넥스트칩하고, 넥스트칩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13,000원 순매도고요. 그 밖의 일정으로는 오늘 상승 지수가 해당됩니다. 상승은 최근에는 금요일이라는 거고요.
강원랜드, 파라다이스, GKL, 뭐 카지노 관련주들, 카지노 올라오고요.
상승 지수는 시장으로 또 상승 이루어 점 일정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계속해서 올랐던 이유는 델타 PMI 때문이에요.
SK텔레콤 통신 쪽, 현대차가 올라오고 있고, 넥스트, 현대제철, 엑세스바이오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0% 델타 PMI도 오늘 오전에도 발표되니까 이런 부분도 점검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다원시스 쪽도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요.
시장 열고 기대하시겠습니다. 그러면 국내 증시 보겠어요. 연기금 강하게 투자하는데요.
넥스트칩의 3부토건 4% 플러스, 삼강 MNT, 풍력 쪽이 윈드 쪽하고요.
네, 주간 미투자는 사실 다른 움직임이고요. 현재 미국 야간 선물 쪽도 약세를 좀 키우고 있어요. 우리 증시 빨간 네, 미국이 약세를 내용 나타내고 아시아 야간 선물은 플러스권 마무리 보였었고요.
태양광, 그러니까 태양광하고 그 풍력 쪽이죠. 태양광 SDN 쪽하고요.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 쪽,
코로나 마이너스권이고 그렇다고 우리 증시도 올릴 만큼 강한 에너지까지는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이 여기에서 계속해서 꾸준히 출발하고 있습니다.
한화솔루션 올라오고, OCI 쪽 살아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거 하고 S에너지 2.2 조금 올라오고요.
코스피 지수 보겠습니다. 22% 플러스권 흐름을 보여주면서 2316.7% 구간 기록하고 있습니다.
풍력, 그 다음에 태양광, 태양광, 풍력 조금 올라오고요.
3거래일 만에 상승으로 전환된 모습이고요. 아시아 하니까 아직 안심해서는 안 되실 것 같습니다.
카카오, 현대차, 위메이드, 넥스트칩 돈 들어오고 있고, 넥스트 SPG,
이번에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반등을 했습니다. 4거래일 만에 반등세, 현재는 350.1% 정도, 1.5배 있습니다.
월덱스, 현대로템 쪽이 좀 올라온다, 그죠?
보여보도록 하지만 이것은 크게 보면 알겠어요.
방산 쪽, 퍼스텍이라든가, 빅텍이라든가, 스페코, 그리고 LIG 넥스원
추가로 교체를 열정이 보겠습니다. 외국인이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 외국인 4거래 연속해서 매도 우위를 보여주면서 500억 정도 팔고 있고, 기관은 연기금하고요.
쪽도 방산 쪽 조금 올라오네요. 방산의 카지노,
금융투자 쪽에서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는데, 금융투자 저가 매수 우위를 연기금 쪽에서도 어떤 쪽으로 좀 자리를 잡아볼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방산, 카지노. 태양광 올라오고 있고요. 다날 쪽하고 KG스틸, 한화솔루션, 두산 에너빌리티,
일단은 기관쪽에서 다시 한번 매수로 전환되는 모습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기관의 매수가 한 500억 정도 됩니다.
세림 BNG도 플라스틱 쪽, 에코플라스틱 같이 올라온다, 그죠?
외국인의 매도 물량 소화하고 있고, 개인 쪽에서는 1,700원 정도 제한적인 우위가 나타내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개인과 외국인의 매수고요.
파라다이스도 1.4, 아모그린텍, 범양건영,
기관 쪽에서 보고 있는데 기관의 매도 물량이 약 700억 정도 됩니다. 이번엔 프로그램 물량입니다.
동국 RNS, 유니테스트, 일진전기, 대덕전자의 위즈윅스튜디오, 클라세스, 엑세스바이오.
거래소의 프로그램 상황은 매도 우위입니다. 오늘은 차익 거래 흐름이 좀 어떠했나요? 차익 거래로는 200억 정도 순매수지만 비차익 거래로는 342억 원의 매도 물량이 추가되면서 전체적인 프로그램의 매도 물량은 많지는 않습니다.
휴마시스 샀어요? 휴마시스, 일진홀딩스, 이거 봐요.
200억 미만이고요.
플러스 전환되잖아.
코스닥에서는 50억 정도의 매수 우위 나타나고 있습니다.
저점 매수했다, 그죠? 자, 어제 유신 재건 쪽, 유신하고 그 다음에 또 뭐 하나 더 있죠.
굉장히 많이 좋아졌네요. 그래서 어떤 종목도 상승 섹터가 많습니다. 오늘장에서 상승 섹터 중에서 포인트 쪽 23도가 2% 이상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S에너지, 휴마 매도? 이거 빨리도 매도했다.
수익
자, 퓨런티어의 SDN 강원에도 오늘 뭐 저 풍력하고 태양광 이런 쪽 강세.
해운주도 계속 움직임 나타나고 있는데 해운주 쪽에서 HMM 좀 갖고 있는데 이 시장이 좀 부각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반도체 쪽도 좀 좋네요.
내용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해운 쪽하고 항공 쪽, HMM이 워낙에 좀 경쟁력이 있고 그래서 HMM 업종주도 끌어올리고 있고요.
유니테스트, 월덱스, 동진쎄미켐 반도체 쪽 올라오고, 유진테크 쪽하고 동진쎄미켐 올라오고 있고요. 3S 쪽하고요.
건설주처럼 어제 올리고 있습니다. 유진테크도 플러스 전이고요.
3S 10원 플러스, 가온칩스가
통신도 3.5% 정도 플러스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산업재도 좋고요. 이쪽 괜찮습니다.
2.4% 플러스다, 그죠?
반면에 하락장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레이저셀, 로터스, SDN이 6% 올라오고요.
한일의료 약제 움직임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 SLS 급락이었고요.
유신 올라오고,
광고가가 이 공고로 인한 소비자 호황은 끝났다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어제 했었죠.
해인도 좀 올라오고요. 도화엔지 어제 뭐 저기 수산중공업부터 해가지고 재건 관련주들이 급락을 했다, 그죠?
그래서 발언은 두 개 나왔고요.
자, 넥스트칩, 루트로닉, ISC 쪽, 반도체 쪽, 대체적으로 좋은 모습.
어제 저녁 발행이 됐고, 그래서 앞으로는 이 공공 소비주도 조심해야 되나 뭐 이런저런 시장의 각성이 나타났습니다.
자, 양대시장 0.7에 0.95% 플러스.
SLS가 어제 오늘도 다시 좀 오르네요.
자, 이루온 혹시 매수하신 분 있나요?
상해도 1% 정도 고요.
해결하기엔 이루온.
현재 업종 지수는 500만 개입니다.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고려신용은 빠졌고요.
이어서 휴대폰 상위 종목입니다. 오늘 상위주들도 반등을 좀 나타났는데 유일하게 LG 에너지솔루션 신고가를 좀 베어버렸네요.
퍼스텍이 보이고, 대한항공 쪽도 보인다, 그죠?
성장할 때 그 사려했던 흐름을 뒤로 한 채 이제는 신저가 성장한 이후에 신저가를 맴돌고 있습니다.
고려산업이 7% 빠지고, 효성, OMB 조금 올라오고, 경농, 조비,
현재는 36만 8천 원이고요.
대유,
0.8% 정도 오르면서 어제 연속 하락.
그렇게 썩 강하진 않네요. 자, 노터스,
아무래도 이 미국 쪽에서 투자를 더 검토한다라는 소식이 전반적인 IT 업황에 대한 우려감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이노뎁 어떻게 됐어요? 보합이고,
각 종목 대체로 좋고 가장 지역은 약 % 정도 되고 있는데 LG에너지 발생한 시점 그 디자인 동일했는데요.
뭐 없네. 하이브, 제일, 엑세스바이오가 제일 강하다, 그죠?
이 2세대 흐름이 사뭇 다릅니다. 현대중공업과는 바로 그 다음날 털고 일어났는데 LG에너지솔루션은 그날부터 복귀가 됐죠.
엑세스바이오 강하고, 자, 넥스트 칩에 삼부토건 올라오고, 유니온하고 유니온 머티리얼즈하고 동국 RNS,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 프로지수입니다. 1일차 똑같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성분이가 어제 이렇게 올라갔지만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
요거 저기 결국은 중국 자극했으니까 희토류 쪽 반응이 좀 온다, 그죠?
중심중에 있습니다. 인데요. 평균 8원 정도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장 기회가 괜찮습니다.
쎄노텍 쪽도 2.7% 플러스.
3분 정도 174개를 지켜들고 있는데 그래도 좀 종목 그대로 짚어봅니다.
그러네요. 희토류 관련주. 자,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일단은 결제 관련주 하고요, 카지노 관련주, 풍력, 태양광, 방산, 플라스틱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희토류 관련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업종 것. 퀴즈 이었습니다. 서영민 짚어볼까요?
네.